안녕하세요, 꽁냥분들 쏭냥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연말 선물로 고민하고 계시는 꽁냥분들을 위해 대신 선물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실제로 선물이라는 걸 할 때 어떤 생각을 갖고 내가 그 사람의 선물을 고르지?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의 특징을 먼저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요거를 같이 이 영상에 똑같이 적용을 해보면 더 꽁냥분들이 받아들이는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속파, 포장파, 트렌디파 그 속성에 만든 제품들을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받으면 무조건 좋아할 아이템들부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이런 제품이 있었어? 그런 브랜드 제품들까지.
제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꽁냥분들은 그냥 즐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영상 시작! 고고싱! 첫 번째 카테고리는 바로 실속파입니다. 이거는 캠핑 좋아하는 친구에게 선물 주면은 무조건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템퍼 프리미엄 blanket 파우치 브랜드 카드. 꽁냥분들 템퍼라는 브랜드 아시죠? 여기서 blanket이 나왔더라고요. 따뜻한 충전재가 들어가 있고 또 얘가 이렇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파우치에다 쏙 넣을 수 있는, 실내는 물론이고 실외 그리고 캠핑용 제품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어서 제가 얘를 첫 번째 강추템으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이거 있는지 몰랐죠? 이런 제품들 엄청 많이 나옵니다, 꽁냥분들. 이거는 그 문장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내 돈 주고 사긴 아깝지만 선물 받으면 굉장히 좋은 선물. 주세페 주스티 화이트 큐빅 발사믹 식초라는 제품입니다. 사실 내 돈 주고 식초를 3만원대, 4만원대 사기는 조금 아깝잖아요. 선물 패키지도 좋고 발사믹 식초 병도 진짜 이쁘거든요. 나중에 활용하기도 좋아가지고 얘는 제가 완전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제품. 사실 실속 있는 선물에는 이 카테고리가 빠지면 섭섭하죠. 바로 핸드크림. 핸드크림 하면은 사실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가 있죠. 록시땅. 이번에 록시땅에서 연말 기념으로 홀리데이 패키지를 출시하셨는데요. 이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선물 딱 받았을 때 이렇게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꽁냥분들이 이제 핸드크림 고르실 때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바로 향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 옵션 향을 다 갖고 왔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짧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록시땅의 베스트 향이죠. 바로 시어버터. 이거 맡을 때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꾸덕한 바닐라 향 크림을 바르는 느낌? 근데 바닐라가 묵직한 느낌이 아니고요. 굉장히 향기로운 느낌입니다. 대중적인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도 베스트셀러죠. 얘는 시어버터보다는 조금 더 라이트한 그런 제형입니다.
조그만한 핑크꽃들이 하늘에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
발랄한 느낌? 그리고 로즈향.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향인데요.
성숙한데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을 분들에게 날 것 같은 그런 향?
그래서 이거 선물 줄 때
난 앞으로의 너의 모습도 이런 향과 닮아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런 메시지들 같이 담아서 주면은
그 친구가 선물을 딱 받고 이 향을 맡았을 때 그 메시지가 같이 떠오르면서 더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얘는 진짜 그냥 시원하고 향기로워요. 얘가 맡으면은 콧구멍이 뻥 하고 뚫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아몬드 핸드, 고소한데 달달하고 얘는 진짜 가을 겨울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그리고 라벤더 향기, 얘는 purple fresh 같은 느낌? 방향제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어서 이 두 개는요, 2023년 홀리데이 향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Sparkling Leaves 핸드크림 그리고 Powder Sheer Light 핸드크림이라는 제품입니다. 록시땅이 향수로 나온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향? 되게 트렌디해졌다라는 생각이 딱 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citrus green wood 향수를 뿌리고 1시간, 2시간이 지난 후에 날 것 같은 그런 잔향?
그리고 그 다음으로 파우더 시어라는 향인데요. 얘도 향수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우아한 타입의 향수? 같이 출시가 됐지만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얘는 잔향파, 얘는 첫향파. 근데 둘 다 향수의 느낌을 갖고 있는 향이라는 거. 이렇게 록시땅 전향 리뷰해봤고요. 그 다음 제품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진짜 실속 한 200%, 300% 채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바로 라로슈 퀄리티 포장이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그쵸? 저는 입술 자주 부르튼다는 친구들 있으면 무조건 이거 추천해주는데 얘가 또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써본 핸드크림 중에서도 거의 top 10에 속할 정도로 보습감이 엄청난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는 진짜 남사친들에게 선물해주면 무조건 잘 쓸 것 같은. 네, 이렇게 하면은 실속파 선물들은 끝났고요. 그 다음 제품들 바로 포장파. 화려한 제품들 많이 골라왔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델리스 치즈 플래터 스페셜 선물 세트라는 제품인데요. 연말이 되면은 그렇게 저는 술이 땡기더라고요.
가끔 이런 플래터 선물도 보면은 아 진짜 저거는 안 먹을 것 같은데 하는 제품들이 하나둘씩 껴있는 그런 구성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하나둘씩 다 살펴봤는데 진짜 다 맛있는 것들만 이렇게 쏙쏙쏙 골라 넣으셨더라고요. 자취하는 친구, 와인 좋아하는 친구 있다면은 이런 거 선물해줬을 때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처럼 캔들 좋아하는 친구에게 선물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Custom black candle 선물 세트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요, 캔들 도구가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캔들과 관련된 도구가 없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 캔들 전용 라이터만 있지 뭐 이거를 끄는 도구, 뭐 이걸 자르는 도구 뭐 이런 거는 구비되어 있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게 약간 돈 주고 사기 아깝더라고요. 이게 라이터랑 snuffer가 같이 증정돼서 캔들 좋아하는 친구에게 이거 선물 주면은 되게 잘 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또 캔들에다가 각인해주는 서비스까지 있어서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고 실용적이기도 한, 그리고 포장도 굉장히 예쁜 그런 선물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거를 한번 추천 리스트에 넣어봤습니다. 꽁냥분들 그거 아세요? 카카오 선물하기에 호텔 브랜드 제품들 많은 거? 그런 게 또 비싸 보이는 선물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제가 그래서 그 브랜드 위주로 좀 봤는데 생각보다 가격대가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몇 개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조선호텔 비벤데 기프트 컬렉션 드립백이란 제품인데요.
조선호텔 파인 다이닝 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최상의 커피 맛을 그대로 담은 드립 백이라고 해요.
그리고 패키지도 보시면은 되게 고급지거든요. 서류처럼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런 분들에게 선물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았어요. 고마움을 전할 윗분들, 요거 선물 드리면은 아, 되게 만족해 하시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것도 좀 윗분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선물로 굉장히 좋은 제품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려 갤러리아 백화점 제품입니다. <laughs> 궁중 비법 서과 콩고물 도라지 정과라는 제품입니다. 겨울 되면은 목이 아프잖아요. 도라지 정과나 꿀 선물 이런 거 많이 드리는데,
엄선된 재료만을 사용해서 100시간의 정성을 들여 궁중의 마음이 깃든 전통 간식을 만든 그런 브랜드의 제품이거든요.
게다가 또 이게 도화 궁중 보자기로 고급지게 포장이 되거든요. 이 가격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얘는 진짜 강추드리는 그런 선물이라는 거. 그리고 그 다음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마르마르디 브랜드의 바디 오일 우드 괄사 콘 인센스 3종 세트입니다. 박스 구성을 너무 잘 해놨어요. 딱 열었을 때 와, 왜 이렇게 알차? 뭐가 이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구성이 훌륭하다. 좀 마사지하는 거 좋아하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은 이런 거 선물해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또 마르마르디 브랜드가 향이 되게 은은하거든요. 히노키 향이 진짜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리거든. 정말 알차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까지가 포장파 제품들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떤 카테고리가 남았죠? 바로 트렌디한 파. 트렌디한 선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근데 이전 제품들도 트렌디한 제품들이 꽤나 많아가지고 트렌디한 거는 거의 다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무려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제품입니다. 반려동물용 샴푸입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애견 샴푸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산타마리아 노벨라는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비싼 브랜드, 고급진 브랜드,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근데 그 브랜드에 우리 강아지를 위한 샴푸를 선물해준다? 너무 센스 있는 거지.
리뷰를 살짝 봤는데 향이 정말 좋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전 심지어 반려견을 키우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궁금해지는.
그리고 또 데오드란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 제품 워커힐 scented 라인 바디 세트 2종. 무려 2종이나 들어있거든요. 패키지 디자인이 너무 고급지더라고요. 사실 선물 포장이 막 화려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 박스 패키지가 너무 고급져. 저는 처음에 이거 딱 봤을 때 6만원, 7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이거 선물해주면 진짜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 바로 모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제품군은 샴푸, hand and body 로션, 그리고 워시 이렇게 세 가지 있거든요.
집 꾸미는 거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흔한 제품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얘는 뭐를 좋아해야 될까? 막 엄청 고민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친구들이 간혹 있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들에게 이거 선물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선물 포장도 괜찮고요. 엽서도 같이 들어있어서 나에게 선물하기로 먼저 선물한 다음에 엽서를 써서 딱 직접 선물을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최근 뷰티 유튜버 영상 보면은 이 제품 진짜 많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유튜버들이 다들 인정한 제품력을 가진 제품이라는 거. 토코보 립밤 세트입니다. 겨울 되면은 꽁냥분들 립밤 진짜 많이 쓰게 되지 않아요? 그쵸? 또 여기 패키지가 굉장히 트렌디하고 예쁘다 보니까 선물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 한번 풀어서 보여드릴게요. 얘를 딱 열면은 이렇게 디자인 진짜 이쁘죠? 그래서 꽁냥분들 이렇게 예쁜 립 마스크 보신 적 있으세요? 게다가 또 저는 이 제품을 거의 한 통 다 비울 정도로 진짜 만족해하면서 썼거든요. 그래서 아마 선물 받으신 분도 나중에 그런 말씀 하실 거예요. 너가 준 립밤 내가 발라봤는데 진짜 좋더라. 어디서 그런 브랜드를 알게 됐어? 그러면 이제
제가 보는 유튜버 쏭냥이 있는데요. 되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은 직장 동료에게 이거 선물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선배가 떠올라서 혹은 동료가 떠올라서 이거 한번 선물해봤어요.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메시지 전해주면은 호감도가 배가 되는 그런 선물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처럼 연말 모임에 마니또 행사를 앞두고 있는 분들,
위트파 카테고리를 마지막으로 한번 가볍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꼰대이 소주 위스키 1+1 세트입니다. 여기서 글쎄 술잔 세트가 나왔더라고요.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갖고 싶을 정도? 그라데이션부터 약간 그 꼰대이 그것도 한자로 약간 이렇게 휘갈기듯이 이렇게 써 있어서 누가 보면은 고급 이자카야였죠. 그런 데서 판매할 것 같은, 이거 선물용으로 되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었죠. 그리고 그 다음 제품, 이것도 너무 술이라서 <laughs> 바로 볼빅의 진로 참이슬 골프공 5구 볼마커 세트입니다. 꽁냥분들 이 볼마커 박스가요, 소주 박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만약에 이거 갖고 가잖아요. 그러면 같이 라운딩 치는 친구들이
너 이거 어디서 샀어? 탐내할 것 같아. 게다가 또 이게 볼빅이랑 같이 콜라보한 거잖아요. 골프공 퀄리티도 보장이 되는. 이거는 아마 센스 있게 나이 드신 분들께 선물 드리면은 아주 좋아하시지 않을까, 웃으면서 즐거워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는 제품인데, 근데 이거는 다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렇게 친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거 선물했을 때 좀 오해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블리의 핑당테르 치실입니다. <laughs> 치실이 너무 고급지게 생겼어. 저 치실 매일 갖고 다니거든요.
근데 치실 케이스가 이게 화이트다 보니까 가끔씩 그게 파우치에 들어있을 때 약간 그 무드를 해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 너무 사고 싶어요. <laughs> 근데 그거 아시죠? 이런 걸수록 더 내 돈 주고 사기는 약간 사치품 같은 느낌 드는 거. 근데 이거를 누가 나에게 선물을 딱 해준다? 그 친구는 완전 센스 있는 친구가 되는 거죠. 종류가 몽트향이랑 오량주향. 첫 번째 몽트향은요, 은은한 민트향이 청량감을 선사하는, 어머, 선사하는 이래. 두 번째로는 은은한 오렌지향이 상쾌함을 선사하는 치실. 블리만의 클래식한 감성 있죠.
그게 그대로 느껴지는. 얘는 선물로 딱 주면은 살짝 웃음 나지만 어? 센스 있는걸? 나 굉장히 잘 쓸 것 같은걸? 그런 선물이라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네, 꽁냥분들 이렇게 해서 쏭냥이 추천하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제품들 소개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꽁냥분들에게 정말 신박하고 좋은 선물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안 본 제품들이 없을 정도로 제가 카카오 선물하기 페이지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댓글에 막 진짜 흔한 제품 아니라서 너무 좋다, 카카오에 이런 제품이 있는지 몰랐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린다면 저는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꽁냥분들, 제게 연말 선물은 좋아요와 댓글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미 구독은 하고 계셨죠? <laughs> 앞으로도 더 알차고 좋은 영상들 많이 만들 거니까요. 우리 오래오래 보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뿅!